지금 시간은 7시 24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이제 스위치온 3일차거든요. 그래도 다행인 건 머리는 안 아프고 일어나서 운동할게요. 지금 시간은 아침 9시 9분입니다. 아침 쉐이크 먹으려고. 지금 일단 스위치온 3일차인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히려 이틀차가 더 힘들었어요. 아직 아침이라 그런가? 이거 담백생활 거 진짜 진짜 맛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 영상 보는데 그분이 드시더라고요. 맛은 그냥 곡물 맛. 지금 시간은 11시 55분. 점심 쉐이크 먹고 잠깐 나가서 산책하려고요. 지금 시간은 3시 30분입니다. 편집하느라 간식을 좀 늦게 먹어요. 지금 시간은 저녁 5시 58분이에요. 이제 마지막 저녁 쉐이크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은 오후 8시 37분이고요. 3일차 잘 견뎌냈습니다. 저는 오히려 아침에 컨디션이 좋았어요. 배는 고팠지만 하루 종일 참을만 했고 1일차나 2일차처럼 당근이나 양배추도 안 먹었어요. 살아남았다. 내일 밥 뭐 해먹을지 고민하면서 쿠팡프레시 장 보고 자려고요. 내일 밥 먹을 생각에 진짜 행복해요. 내일도 화이팅! 오전 8시 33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오늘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수육 해 먹으려고요.
땅꾸와 오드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그래도 점심은 밥 먹을 수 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지금은 8시 34분입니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시간은 10시 41분. 점심 먹으려면 적어도 11시? 한 30분은 더 참아야 되거든요. 참을 수 있을까요? 참아야지. 참아야지, 어떡해. 이제 스위치온 허용식품에 고춧가루랑 초? 저염간장이랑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양배추랑 상추랑 해서 겉절이를 만들었어요. 이거 수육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아, 너무 배고파요. 여기는 양파랑 대파랑 마늘만 넣었어요. 아, 그리고 후추 조금이랑. 이렇게. 지금 시간은 11시 20분입니다. 아, 진짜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저는 사실 밥도 밥인데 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먹어야 돼.
지금 시간은 2시 5분이에요. 요거 쉐이크 먹어주고 요거 양배추에 순두부. 지금 시간은 4시 30분 정도 됐고요. 이제 마지막 끼니를 먹으려고요. 스위치온 4일차 오후 8시 31분입니다. 일단 오늘 하루는 아침에 칼소폭 운동해줬고 점심에 한 30분 정도 걷고 왔어요. 그래도 밥을 먹어서 오늘은 그래도 버틸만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아직도 일주일도 안 됐다니. 진짜 실화입니까? 하루하루도 늦게 가요. 내일도 화이팅! 지금 시간은 한 7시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7시.
수고 많으셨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니.
지금은 8시 30분입니다. 배고파요. 이거 쉐이크 먹고 한 11시쯤에 좀 일찍이라도 밥 먹으려고요. 제가 요즘 스위치온 다이어트 영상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laughs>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잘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나만 이렇게 힘든가?
이 점심은 이걸로 먹을 거예요. 이제 만들어 놓은 수육이랑 요거 버섯, 이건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 지금 시간은 11시 10분입니다. 오늘도 야채 이렇게 먹었는데 이렇게 먹어야 그나마 좀 배가 덜 고파요. 박용훈 박사님께서도 허용식품 마음껏 먹으라고 했으니까 양배추, 상추는 좀 마음껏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45분입니다. 지금 시간은 4시 34분입니다. 저는 이거 담백생활 실크 그레인 맛 한 번 더 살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9시 15분이에요. 이제 5일차가 이렇게 끝나게 되네요. 근데 아직도 <laughs> 일주일이 아니라니 그게 제일 충격이에요. 이게 4일차부터는 밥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고기 이런 게 엄청 먹고 싶어요. 월요일부터는 저녁에도 탄수 제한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먹고 싶었던 고기나 허용식품 내에서 일단 오늘은 아침 공복 운동 해줬고 점심 먹고 30분 걷고 왔고, 원래 첫날에는 저녁까지 운동했었는데 배고픔 참기도 힘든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운동까지 하니까 조금 힘들어서 그냥 아침, 점심만 했고, 주말에는 점심에 그냥 걷기 30분 정도만 하고 주말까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복 운동하고 이러면 제가 한 달을 절대 못 버틸 것 같아서 내일도 화이팅!